잠깐만. 너 안 잘렸구나.
나도 마지막까지 계속 걱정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
다행이다.
마지막까지 나 걱정했어.
아니 근데 지금 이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왜 지금 이맘때쯤이면 전소민이 올만한데 소민이가 지금 이게 좀 다리를 깁스했잖아요. 이 수술까지 하는 바람에 회복 기간이 길어지면서
아니 오빠 나랑 소민 언니 우리 신나면 이거 하잖아요. 우리 신나면 이거 하잖아요.
나 딱딱해 좀 괜찮겠어? 나 아 그래 좋아?
그 언니도 딱딱해. 아 이거 딱 소민 언니랑 해야 되는데. 야 너 그렇게 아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적응이 안 된다. 적응이 안 돼.
식스센스 3의 바뀐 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바뀌었어요?
시즌 3에서는 개인이 아니라 팀원들끼리 다 합심을 해서 One team이에요.
아, one team이에요.
그리고 이번 시즌은 감이 없어요. 황금감이 없고 정답을 맞췄을 경우 각자 행운볼을 한 개씩 받게 되는데요. 행운볼은 매해 누적되고 마지막 해에 추첨을 통해서 경품 무지하게 쏘겠습니다.
우와!
뭐 금 때문에 심할서 쓴 거 아니죠? 그래서 갑자기 금 없어진 거 아니에요?
금이 너무 올랐더라고요. 금 너무 올랐어요.
금이 올랐어.
그리고 이번 시즌에 크게 달라진 점 하나는 여러분 중에 스파이 한 명을 숨겨놨습니다. 자, 스파이는 정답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고 이미 가짜가 뭔지 알고 있어요.
정답을 그럼 훼방을 놓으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 잠깐만 게스트 분들도 스파이가 돼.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찬영이 놀랬다.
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를 멈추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시가 말도 안 했는데 잠깐만요 하는 거는 그 생각 자체를 멈추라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생각 자체를.
무엇을 생각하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정답, 정답.
이게 정답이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왜 이렇게
아, 잘 알지. 자, 그러면은 오늘 드디어 식스센스 시즌 3. 다들 코가 빨가네. 다들 코가 빨가네.
너무 추워요 지금.
빨리 빨리 합시다 선생님. 저 춥네 많이.
좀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선생님 빨리 빨리. 오빠 뜯으라고. 빨리 뜯어. 내가 뜯을게.
야, 오늘 붙여. 야,
야, 또 오늘 싸우는구나.
오케이 대한민국에.
자, 대한민국 1%의 모든 것.
어머.
뭐야? 자, 첫 번째입니다. 1%의 인생 역전 300만 원에서 300억대 수익을 낸 20대 여성 코인 트레이더.
코인 트레이더? 그 코인이요? 우와, TV 진짜 커.
아,
여기 진짜 이쁘네. 여기
명품식이에요.
구찌 버사치.
이것도 귀걸이야.
자, 두 번째. 1%의 식재료 개미를 요리로 승화시킨 호주 셰프의 상상력 갑.
개미 먹어?
개미 먹어요?
개미? 개미요?
개미 먹어요?
오!
아.
개미 플리즈.
내가 뜯을게요.
자, 뜯으세요. 1%의 만남 가입비막 3억 3천만 원.
우와.
초 VVIP 결혼정보회사?
3억 3천?
There's no way to say this song's about someone else. Every time you're not in my arms, I start to lose myself. Someone please pass me my.
얼마가 있으면 가입비 3억 3천을 낼 수 있는 거야?
가짜다. 가짜야.
너무 비싼데? 한 사람이 있을까?
상위 1%는 가능할 것 같아요. 상위 1%들은.
궁금한 게 지금 스파이 알고 있어요?
네.
스파이는 답을 알고 있어요.
와 정말.
근데 스파이가 티가 안 나는데?
진짜 티가 안 난다.
진짜. 아니 오늘 보니까 제시가 조용한 거 보니까 제시일 것 같아.
아니 근데 나는 첫 회부터 제시는 안 시킬 거야.
아니야.
왜요?
너무 위험성이 많아. 맞아. 왜냐면 중간에 열받으면 아이 나 못하겠어. 나 스파이인데.
맞아, 맞아, 맞아.
My reputation says that I fall too fast.
사는 데가 아니네. 족발 같아. 그러네.
신발을 왜 벗어?
들어가려면 벗어야지.
친절하다, 친절해.
친절하게.
친절했어. 와, 이거 진짜 사는 집이라고?
아 근데 내가 보기에 이게 생활감이 조금 없는데. 이런 게 자기적이라는 거야. 이런 게.
명품 식기예요.
그렇지. 약간 의심스럽다.
이런 게 좀 자기적 아니야? 단백질바 하나만 먹어도 되나? 아.
저기 선생님. <laughs> MC 양반.
아니 오빠 맨날 이래.
왜 이렇게 단골
아, 저 전거 좋아하거든요.
그래? <laughs> 저기 막 함부로 드시면 안 돼요.
일단 주인께 여쭤보고 먹어야지.
아니 오빠가 먼저 그랬잖아.
아니 그러니까 주인께 여쭤보고 먹어야지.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내 거 얼마야?
오빠 잠깐만.
야 상엽아, 모니터를 손으로 이렇게 보면 어떡해?
오빠 뭐해? 오빠
얼마야?
잠깐만.
아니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또 이걸 보니까 여기 진짜 하시는 분 같네.
오빠
그래? 왜?
아니 왜냐면 방이 거짓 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와 근데 이런 게 진짜 많다.
에너지 음료가
이게 왜냐면 코인은 24시간이잖아. 그래서 잠 안 자고 하시는 분들 많다고 듣긴 들었어.
아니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저 투자를 하시게 됐어요?
아, 처음에는 20살 때쯤에 대학 동기 오빠 한 명이 그때 17년도쯤이었는데 그때 비트코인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친한 오빠인데. 근데 그 오빠가 생각보다 좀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18년도 말쯤에 300만 원을 모아가지고 다시 투자를 했었는데.
야, 근데 이거 보세요. <laughs> 이 얘기 나오니까 다들 조용.
다 공부하려고 오빠 조용히 해.
이제 미안한데 한 종목만 찍어주시면 제가 최근에 를 깔긴 깔았거든요. 나 한 종목만 찍어주시면 진짜 old and rich도 가능합니까? Old and rich도 가능합니까?
자, 게임해.
요번에 힌트 걸고 진행할 게임은 릴레이 삼행시 스피드 게임입니다.
오, 왔어 왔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를 인물로 바꿔봐요. 신분증.
아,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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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신나게 밑에 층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 그거를.
분단위로 봐도 참 재밌는 영화야. 그 사람이 만든 영화는.
맞아요.
정말 좋아합니다, 감독님.
감독님?
오빠 난 너무 어려워.
야, 이거 어렵다.
나 너무
삼행시로 문제를 내서 정답까지.
어렵네.
간단한 게임 해.
이거 되게 간단한 아, 나 안 해.
간단한 청국장으로 삼행시 합시다.
이거 되게 간단한 거예요.
자, 여러분 선생님들.
네.
자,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선생님?
연습 게임 한번
오케이.
그러면 연습 게임 안 되면 안 하는 걸로.
자, 문제 하나 해볼게요. 연습 게임 이번 카테고리는 음식입니다 하고 제가 요걸 보여줬어요.
네.
그럼 요게 이제 정답이에요.
이게 뭐지?
자, 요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뭐야?
삼행시 안마기.
안마기.
자,
안산에서 이거를 그 구워서 먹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마.
마지막으로 먹었던 건 불에 이렇게 돌아갈 때.
기.
마지막으로 먹었던 건 불에 이렇게 돌아갈 때.
기. 기.
기억이 안 나.
자, 정답은? 자, 정답은?
양꼬치!
정답은?
양꼬치!
정답!
어떻게 알았어?
양꼬치!
야, 어떻게 알았지?
나도 맞췄어.
어디 미주 손으로 맞췄어.
어디서 알았어?
돌려서, 돌려서.
미주가 손을 이렇게 오버하게 해줬어.
동작 금지.
됐다. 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언니 고정이죠?
아니라고.
제시 언니 기억이 안 나.
아, 나 이 언니 마음에 들어.
고맙다. 고마워. 고맙다. 고마워.
영화로.
삼행시 갑니다.
네.
기저귀. 기저귀. 기.
아, 귀찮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죠.
저.
귀찮은 일을.
저를. 저질리는 사람들. 저질리는 사람들이에요.
귀?
3,
귀. 귀중품들을.
아! 그거 뭐야? 도둑 영화. 그거 뭐야? 도둑 영화.
오션스 11. 오션스 11.
아, 아니야, 도둑들.
경찰.
도둑들. 야, 이 바보 멍청아! 도둑들. 야, 이 바보 멍청아! 왜 저래? 도둑들. 야, 이 바보 멍청아! 야, 이 바보 멍청아! 오빠! 스파이지. 오빠! 너 스파이지!
아니, 바보 멍청이라니. 와, 그리고 나 깡패 언니인 줄 알았어.
진짜. 왜 저래? 도둑들. 야, 이 바보 멍청아!
자, 다음 퀴즈 삼행시 갑니다.
네.
꽃다발.
꽃.
꽃.
꽃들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다 이렇게 놓여 있어요.
뭐야, 뭔 소리야?
다 뒤졌어.
발.
발이 안 보이게 뛰어다녀.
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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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뛰는 거
슈퍼소닉!
아니, 오빠!
뛰는 거 뭐야? 괴물! 아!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뭐야?
야, 나는.
아니야? 아니야?
My God! 근데 왜 얘기를 안 듣고 오빠가 그냥 하고 싶은 말 던져요?
내 말이, 내 말이!
스파이라 그래, 스파이라.
아니, 나는 뭐만 하면 스파이라고 좀 난리야.
아니, 오빠 스파이 맞죠?
아니라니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어디 있어요?
그거 좀 쓸데없는 거 좀 열어보자.
My kimchi so delicious, need a Michelin.
Oh, yeah. 진짜 메주인가?
약간 사극 그 처마 밑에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세트에서 있는 것처럼.
네.
근데 메주 걸려 있는 게
메주하고 안 어울려.
뭐가요?
개미가.
아, 근데 약간 퓨전 아니에요?
개미가 메주랑 어울리죠.
퓨전? 퓨전 아니에요? 퓨전?
Are you 메주? Are you 메주?
No, 메주. I'm 미주. 오케이? I'm 미주.
Your nickname is 메주.
No, 미주, 미주.
TV에서 본 분인데? TV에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아닙니다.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안 나오셨어요?
대한외국인, 대한외국인.
그치?
아니, 자기소개를 좀 일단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조세프입니다.
저스틴!
조셉입니다.
아, 조셉이요?
언니, 모든 사람 다 저스틴 아니야.
비슷해요,
저희가 이제 뭐 궁금합니다. 이 식당이 어떤 식당인지 좀 여쭤봐 주시죠.
이 레스토랑에서 이 한국식 재료만 쓰고 있습니다.
한국식 재료만요?
네, 코스 메뉴 15개의 코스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근데 개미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
네, 맞습니다. 한 코스만.
개미로 어떤 요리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비밀이에요. 서프라이즈 비밀이에요.
저희는 보통 레스토랑 오시는 손님들한테 메뉴를 사전에 공개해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늘 먹던 식재료라서 갖고 계신 이제 선입견 같은 게 또 있으실 수 있으니까 좀 배제하고 식사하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두 분이 조금 약간 부부 같은 느낌이 좀 들긴 드는데.
왜요?
네?
왜요 갑자기? 어디서?
어디서?
스파이야. 내가 말했지. 아니 진짜 스파이라니까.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몰아가시는 거예요?
좀 전에 부부라고 안 그랬어요?
아니 계속 밀당해.
내가 스파이야?
아니라고 했다.
아니 내가 뭘?
왜 그러는
재석아, 얘네들이 너 싫어하는 거야. 네가 이쪽이라 그러면 아니라 그러고.
왜 제시가 내 옆에 앉아서 나를 이렇게 구속하는 거야? 뭐 얘기하려고 다 막어 나를. 아, 왜냐면 부부 특유의 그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처음 만났는데 부부인 척 연기를 하시면은 약간의 그런 애정을 서로 표현하려고 그래요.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그 프랑스 식당에서 그 두 분도 가짜 부부였잖아요. 서로 표현을 하려고 그랬다. 이 두 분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한마디로 이런 표현 오해하지 마시고 남보도 탄다는 얘기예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질색팔색의 그.
그렇지, 묘한 대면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우리가 물어봐서 부부인 줄 알았지 옆에 통역이신 줄 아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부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죠.
맞아.
Our next serving today. 네, 눈 뜨세요.
아, 저 개미를. 아.
이건 리얼 개미인데요?
이거 진짜 완전 개미? 아, 이걸 진짜 먹는 거구나, 이 개미를 그냥 아예.
그러면 잠깐만. UE1, UE1.
Yeah, no problem.
엄마, 이거 드시지 마세요.
No problem. 어, 맛있다.
Oh my God.
Oh, all mine. I'm going to take these.
무슨 맛이에요?
아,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먹어보자고 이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진짜 얘만 먹어요?
네.
Try. 누가 저 try 보고 싶은 사람.
재석 오빠예요.
Oh my God. 먹는다 오빠.
메뚜기가 개미 먹는다.
송 대표.
네?
아니.
아니, 같이 있으니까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아서 좋아서 그래요.
네. 제가 한번.
네. 먹었다.
그냥
아.
왜 그렇게까지?
어셔. 어셔.
왜?
어셔. 약간 시큼한데요?
그렇게 셔요?
오.
오빠 들렸어.
나는 신맛은 괜찮은데 저렇게 못생겨지는 맛이 안 먹을. 못생겨지는 맛이 안 먹을래요.
나도.
나는 그거는 내가.
우리 너무 정면으로.
나 너무 봐버렸어.
너무 정면으로 봤어. 나도 한번 먹어볼래.
네? 선생님 하나만 먹어볼게요. 생으로. 저 원래 음식에 호기심 있어가지고.
오케이, thank you. 개미 맞아.
자, 개미 건배.
건배.
자.
와.
오!
먹었어, 먹었어? 언니 먹었어? 하나, 둘, 셋.
먹어봐, 먹어봐. 오, 맞아.
어머, 혀에 닿자마자 시큼하네.
완전 시큼하다니까.
진짜.
그렇게 셔요?
그거랑 같아. 아이셔 같은 거. 아이셔 같은 맛.
되게 신 깨소금 씹는 맛이야.
그렇지.
자, 여기서 할 게임은 말되게 말 안 되게 게임입니다.
말되게 말 안 되는 게임.
말되게 말 안 되게 시작. 말되게 여가수.
제시.
말 안 되게 유럽.
인도네시아.
말되게 한석규.
내가 넘버 3요.
말 안 되게 돼지.
아, 쉽네.
뭐 이런 것도 내가 잘하는 거지.
네, 너무 쉬운데요?
제가 잘하는 거예요. 이어가면 돼, 이어가면.
너무 쉬운데요?
갑니다. 말되게 말 안 되게 시작. 말되게 드라마. 말되게 드라마.
아니, 왜 입을
아니 근데 이거 어려워. 갑자기 물어. 아니 갑자기 물으면 어려워.
아니, 이게 갑자기 하는 게임인데.
아니 갑자기 말을 물어볼 생각이 안 나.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그래요?
제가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지금 진짜 틀리면 이제 진짜 스파이예요.
아, 좋아. 아니면 저쪽부터 해요.
아니야 이쪽부터. 아니
내가 하고.
빨리 하자 좀.
자, 갑니다.
네.
말되게 말 안 되게 시작. 말 안 되게 영어.
말 안 되게 영어. 영어 아니고 딴 거 하면 돼요.
재롱잔치 영어. 재롱잔치야?
아니
어렵잖아. 안 어려워? 안 어렵냐고.
아, 내가 먼저 갈게. 아이씨.
그래, 제시 해봐, 제시 해봐.
나는 어려워지지 마.
아우, 잘 됐다. 아, 여기 어깨가 난리야 지금. 여기 손자국 있을 거야 지금.
자, 갑니다.
멍든 거 아니야?
말되게, 말 안 되게, 시작. 말되게 동물.
원숭이. 원숭이.
말 안 되게 유럽.
어이, 말 안 되게.
말되게 동물.
아, 동물.
시간 끌지 마.
오빠! 왜 이렇게 게임 못하는 거야?
못해.
야, 야, 저쪽부터 해.
못해. 나 못해.
야, 저쪽부터 해.
심해.
저쪽부터 해. 저쪽부터 해.
아니, 오빠.
피디님 진짜 죄송한데 사전에 오빠랑 전화로 좀 게임 한 번만 하고 와주시면 안 돼요?
야, 아니, 이제 알았어.
죄송한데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요.
저쪽부터 해, 저쪽.
알겠죠?
저쪽부터.
오빠 알겠죠?
이거 최근에 한 거 같지 않아?
그죠, 그죠.
뺐다가 붙인.
다른 글씨가 있어, 바닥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하하하하, 하하하. 나는 어하하. 아하, 느낌이 왔어요. 들어오는 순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가짜인데. 야, 이렇게 놓는다고? 연예인만 이렇게 놓는다고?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연예인 아니지.
이거 말이 되냐고.
여기에 재석 오빠 이름 있나 볼까?
없지, 난 결혼했는데.
아, 미안해요. 1%라서. 오빠는 1%잖아요.
이거 열어봐도 돼요?
안 되지, 안 되지. 개인정보니까.
아, 그러네. 개인정보네.
근데 이거 연예인 아니지.
연애 누가 했는지 보고 싶어.
전형적인 방송국 세트 스타일이에요.
너무 티나는데요?
이게 너무 90년대 세트야. 90년대 드라마 세트.
이건 대놓고 아닌 거지.
나는 여기가 왠지 피부 관리실 같은 곳이 아니었을까? 개별 방들이 이렇게 있고. 야, 이건
그러게요. 여기서 뭔가 인연이 맺어지기에는.
이 벽지.
아니 근데 대표님, 저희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게 3억 3천의 가입비가 이게 진짜 실제 있는 가입비입니까?
네, 당연히 있습니다.
우와.
모든 회원이 다 그만큼을 내야 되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아, 레벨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저희 프로그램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로열클럽이라고 해서 제가 직접 1대1로 케어를 해드리는 프로그램이세요.
아.
가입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신 거예요?
로열클럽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재계 서열 순위가 500위권 안에 주로 계시는데요.
아니 근데 왜 3억 3천인지 좀 궁금해서요.
저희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자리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도킹 프로젝트라고 부르는데요.
도킹이요?
네네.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우연을 가장한 필연 있죠?
아.
우연을 가장한 필연. 요즘 부모님들은 자녀분들에게 운명을 선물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부모님 입장에서 의뢰를 하면은 약간 이제 두 분은 모르고
자녀들은 모르는
몰라.
자녀분들은 모르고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두 분을 만나게 자리를 만들. 아 근데 대표님이 흔들림이 없으신데?
여기 진짜라고요?
아, 여기 솔직히 말하면 대표님 저희가 야 여기가 가짜겠다고 왔는데 좀
가짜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겠죠. 제가 연기자일 수도 있는 거고요.
왜 쓸데없는 얘기를 하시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왜 우리를 낚으시려고.
어떻게 된 거지?
대표님.
갑자기 멘붕이 왔어요, 지금.
오늘 진짜 가짜 추리를 위해서 간단한 매칭을 좀 해주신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렇잖아도 우리 미주 씨.
어머.
미주 씨.
어머.
미주 씨에게 급소개팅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왜? 급소개팅을 해요?
이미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 기다리고 있어요?
네네.
미주 갑자기 무슨 소개팅을.
입술 발라, 입술. 입술 조금 건조해졌어.
아, 뭐야, 잠깐만. 아, 뭐야.
진짜, 얘 진짜 설레. 얘 진짜 설레.
언제 오세요?
아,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 클럽에 가입하신 회원님이세요.
실제요?
실제로요. 연봉이 2억 이상 되시고요. 미국과 한국의 집이 다 한 채씩 있으시고요.
근데 저기 그분 이렇게 연봉 밝히시는데 미주도 밝혀야 되나요?
여성분은 상관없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얘가 더 많이 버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
요즘 뭐 미주 잘 벌어요.
광고 한 편 하면
미주 young and rich예요 요즘.
근데 우리 회원님은 하지만 앞으로 창창합니다. 향후 몇십억은 우습게 버실 수 있을 만큼.
아, 미주도 마찬가지예요? 미주도 뭐 대표님, 아 예. 아니 대표님 뭐
아니 아버님 나오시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 미주도 뭐 예.
아니 아버님이 나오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예, 예.
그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되신?
미주 씨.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이래 미주야. 장난이래.
잠깐만.
장난이래 미주야. 장난이래.
지금 날 잡겠네, 날 잡겠어.
장난이래. 장난이래.
아니 이건 좀.
이상형이요, 이상형.
열심히 사는 사람 너무 좋아요.
아, 열심히 사는
열심히 살고 밝고. 일단 영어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사람들. Yes, I can. Hell yeah. We could start anew in America.
What?
We could start anew in America.
What? What?
아 근데 나 못 보겠는데 아 나 너무 저 사람의 대화 나 못 보겠는데.
아, 영어는 slow. 영어는.
That's fine. I'll teach you.
Thank you, thank you.
야, 근데 저 자리 가니까 왜 미주도 가짜 같지? 아니, 왜 저 자리 가니까 미주도 가짜 같냐?
아 근데 둘 다 이상해. 둘 다 이상해.
아, 미주가 스파인가? 아. 미주가 스파인가?
그럴 수도 있.
그래서 전날 연습하고 왔거나 둘이 입을 맞췄거나.
햄스터랑 노는 거 엄청 좋아해요.
햄스터 키우세요? 네. 저 햄스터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 예.
귀여워.
미주가 스파인가 봐.
Oh my god 미주가.
나는 그 1번 분은 가능성이 있다고 봐.
좋아, 1번이라고
자, 1번 손 들어봅시다. 하나, 둘, 셋. 자, 1번 손 들어봅시다. 하나, 둘, 셋.
1번 2명.
손 들어봅시다. 하나, 둘, 셋.
1번 2명.
내가 생각하는 스파이들 두 명이 1번이래. 아, 짜증나네.
언니, 나 진짜 스파이.
아니, 가만히 있어요. 일단은 계속 1번이라고 하는 사람이 스파이야.
아, 언니. 1번이다.
그래, 1번이면 손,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
자.
오케이, 이 중에 스파이네.
나 1번. 나 1번 할게. 2번. 하나, 둘, 셋. 없죠. 없죠.
2번은?
하나, 둘, 3번이에요. 하나, 둘, 셋. 나는 스파이는 찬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찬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왜냐하면 찬영이가 당당한 짐을 진 느낌.
맞아, 수많은 짐을 진 느낌. 맞아, 짐을 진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이것도 연기일 수도 있다?
맞아. 스파이가 뭐 행동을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되게 잘한다고 계속 얘기하셨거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상엽 오빠일 수도 있어.
상엽 오빠가 근데 좀 일찍 오긴 했어.
네가 1등이었어?
아니, 오빠 1등.
아니, 내가 2등.
아 근데 내가 굳이 뭐 상엽이를 지금 뭐 커버하려고 그런 거 아니면 스파이 치고는 별로 한 게 없지 않아요? 스파이 치고는 별로 한 게 없지 않아요?
근데 오빠 생각해보면 별로.
아니, 네가 스파이가 아니란 얘기야.
재석 오빠 생각해보면 상엽 오빠가 뭐 매주마다 한 게 있어요?
아니 그거.
상처받았어.
아 근데 잠깐만, 내가 기분이 너무 나쁜데? 나 되게 열심히 하는데?
다음 주에 와서 열심히 하면 돼.
자, 찬영이. 자, 찬영이. 아니어도.
찬영.
근데 자꾸 1번 하는 사람 자꾸 스파이라고 제시 언니가.
제시일 수도 있겠다.
아, 제시
아니야.
제시인가?
언니네.
아니야.
이 언니네.
자, 오늘의 스파이는 축하드립니다. 행운볼 두 개를 가져가시는 행운볼 두 개를 가져가시는 이상엽 씨. 행운볼 두 개를 가져가시는 이상엽 씨.
에?
아!
야, 이놈아! 야, 너 진짜, 너 그럴 수 있어, 진짜예요? 내가 상엽 오빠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내가 꼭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무도 나를 건드리질 않아.
야, 상엽이었어.
야, 근데 미주가 다 맞췄는데.
왜 이렇게 일찍 부른 거야, 나?
상엽 씨가 1회 스파이를 맡게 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진짜를 의심하게 만들어야 되네. 그럼 미끼들을 계속 던져야 돼.
근데 매주 걸려있는 게 약간 좀
던지고 난 빠지고. 자기네들끼리 의심하라고.
이건 진짜 메주인가?
사극 처마 밑에 매달려 있는
세트에서.
형은 그럼 아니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 가짜.
야, 여기.
뭐하러 이렇게 급하게 여기다가 집을 마련했을까?
누군가가 결정적인 의심을 한다.
그리고 왜 자꾸 계속 이 방에 있어? 나가자.
나가자.
한마디 툭 던지면서 그 의심을 저버릴 수 있게. 분명히 아무도 날 의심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틀렸어요.
저 오늘 제가 스파이였습니다. 스파이였습니다. 스파이였습니다.
몰랐죠? 몰랐죠? 내가 천재라고, 내가 천재라고.
엽성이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아, 저 오빠인데.
내가 이겼어.
아, 진짜 열받는다.
진짜. 진짜.